오는 3월 개막하는 대한축구협회 K4 리그에 당진시도 참여합니다. 선수단 구성을 마친 당진시민축구단이 조만간 창단을 앞두고 있는데요.
상위권 진입과 함께 충남 대표로 전국체전에 참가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안개가 가득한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훈련에 한창입니다. 오는 3월에 개막하는 준프로 K4 리그 출전을 앞두고 있는 당진 시민축구단입니다. 지역 출신 선수 9명을 포함해 30명으로 구성돼 전국 15개 지역 연고팀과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제 막 선수단 구성을 마친 새내기 팀이지만 훈련에 임하는 열정은 영국 프리미어리그 못지않습니다.
항상 팀에 뭐 누가 되지 않도록 서로서로 단합하는 모습, 또 잘 좀 융화되는 모습을 좀 원하고 있고, 팀 내 불화가 없는 그런 팀을 꾸리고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취지로 좀 해서 이끌어갈 생각입니다. 뭐 첫 창단이기 때문에 앞으로 경기에서 좀 열심히 맞춰가는 모습을.
올해 당진 시민축구단의 목표는 상위권 진입과 전국체전 출전입니다. 그동안 전국체전에는 천안시 축구단이 충남에서 단독 출전해왔는데 이번에 당진 시민축구단 창단으로 오는 7월 두 팀이 예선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당진도 전국체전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남아 있습니다. 올해는 시비 8억 원을 지원받아 운영되지만 장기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기업 참여 등의 재정 확보 방안이 필요하고 축구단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개선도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더불어 시민과 함께하는 축구단. 이를테면 뭐 봉사, 지역 봉사라든가 축구 어린이 축구 아카데미라든가 뭐 골키퍼 축구 강습회 등등 이런 거를 시민과 함께 같이 할 생각입니다. 차근차근 이행한다면 시민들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인식이 돼 있을까 나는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지역 축구 인재 육성과 지역 브랜드 가치 향상을 위해 뛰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산과 천안에 이어 세 번째 지역 기반 축구팀을 꾸린 당진 시민축구단. 지역의 축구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